우리는 외출할 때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지갑, 열쇠, 에어팟, 립밤까지. 소지품을 담을 가방이 필요할 텐데 daily로 좋은 가방이 있을까요? 유난히 쌀쌀했던 지난 주말 포터 매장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평소 포터 탱커 제품을 좋아하는 터라 눈길이 자주 갔었는데요. 미숙님과 꼼꼼히 살펴보고 착용도 해보았습니다. 그럼 어떤 제품을 선택했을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It's cold outside, but the fire keeps us warm. We can spend the night beneath the mistletoe. It's cold outside.
첫 번째 제품은 포터 탱커 숄더백입니다. 수납 공간을 열면 분리가 되는 스트랩이 들어있는데요. 포터의 가장 큰 장점은 넓은 수납 공간입니다. 작은 가방이지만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뒤에 달린 끈을 이용하여 크로스백뿐만 아니라 waist bag으로도 착용이 가능한 가방입니다. 그럼 착용해 볼까요? Tone on tone 컬러 매치와 더불어 gray 컬러의 포터 크로스백은 활동적이면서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포터 제품은 아메카지와 어울린다는 인식이 강한데요. 미니멀 look뿐만 아니라 daily bag으로도 손색 없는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컬러는 블랙, 그린, gray 세 가지로 평소 착용하시는 옷에 맞춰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Waist bag으로도 착용해보았습니다. 많은 수납 공간과 더불어 다양한 styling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포터 탱커 숄더백 라지입니다. 두 개의 수납 공간이 있으며 한쪽은 카드와 작은 물건을, 다른 한쪽은 넓은 수납 공간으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착용해 볼까요? Small 사이즈와 확연히 차이를 보이는 크기입니다. 끈을 타이트하게 조여 등 뒤로 착용해 캐주얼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블랙과 브라운으로 컬러 매칭을 하였으며 나일론 소재 사용으로 스포티한 스타일을 연출하였습니다. 야외 활동이 잦거나 촬영이 있을 때 고민 없이 숄더백을 들고 나갈 것 같습니다. 평소 촬영 다닐 때 카메라 부속품들을 넣을 가방이 필요했었는데 저에게 너무 필요한 가방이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미숙님이 선택한 포터 토트백입니다. 포터에서 출시되는 여성 라인 포터 걸 클레인 제품이며 하나의 큰 수납 공간과 작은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코튼 리넨 혼방의 소재로 부드러우면서도 캐주얼한 가방인데요. 그럼 착용해볼까요? 미숙님은 캐주얼한 포터 가방과 모던한 스타일로 독특한 무드를 연출하였습니다. 코튼 소재와 가죽 소재의 조합이 인상 깊은 토트백인데요. 니트와 시크한 부츠를 함께 착용하여 아이보리와 블랙 컬러를 매칭시킴과 동시에 모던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코튼 소재와 가죽 소재의 조합은 독특하면서도 인상 깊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택한 제품은 포터 지갑입니다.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포터 지갑은 내구성과 동시에 일상생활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저는 구독자분에게 선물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댓글 달아주시는 분을 추첨을 통해 보내드리겠습니다. 포터 오프라인 매장은 강남, 한남, 가로수길에 위치하고 있으며 한번 방문하시어 포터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침이폰, 바늘 한 땀 한 땀에 영혼을 담아 만드는 포터 가방. 만듦새가 뛰어나 내구성이 좋고 다양한 스타일에도 매칭이 가능한 가방입니다. 혹시 데일리백으로 필요한 가방을 찾으신다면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